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주광덕 남양주시장이 현장을 찾아 직원들을 격려하며 본격적인 소통 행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주광덕 남양주시장이 지난 4일 전국공무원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남양주시 지부 및 환경미화원 사무실 등을 방문해 직원들을 격려하는 등 본격적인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. 먼저 주광덕 시장은 시 노조 사무실에서 손채락 지부장을 비롯한 임원진 12명을 만나 노조 임원들과 시정 발전 방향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다. 주 시장은 시민 성장시대를 함께 이끌어 나갈 협업 파트너로서 남양주 발전을 위해 자주 소통하며 시민 행복 지수를 높여가자고 당부했습니다. 또한 주 시장은 환경미화원 사무실, 구내식당, 시청 로비 및 정문 민원 안내실을 차례로 방문해 일하고 있는 직원들을 격려했으며, 시청 예비군 기동대에 들러 김대룡 기동대장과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끝으로 주 시장은 열심히 일하시는 직원들을 배려할 수 있도록 항상 관심을 가질 것이며 출근길이 즐겁고 퇴근길이 유쾌한 직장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KBPS 김세영이었습니다.